자, 곱셈 공식의 변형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방정식이 주어졌고요. 요놈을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먼저 뭐 얘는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이 뭐 변형하고 싶죠? 네. 요거의 세제곱 플러스 삼에 x 빼기 x분의 일이 있기 때문에 요놈만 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방정식이 주어졌고 뭔가 이렇게 역수꼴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분명히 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x는 영 될 수는 없죠. 영 집어넣으면 좌변이 마이너스 일, 우변은 어, 영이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x로 나눠줍니다. 그냥 매뉴얼처럼 그냥 나, 나와 있는 거예요. 요것만 나와 있으면 어떻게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역수꼴이 있으면 자동입니다. 이거는. 아니면 변형을 해봤더니 요게 필요하구나. 그렇게 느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이만 넘겨주시면 플러스 이가 되기 때문에 끝났네요. 네, 이의 세제곱 팔, 어, 삼이 육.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십사다. 이렇게 해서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아, 제곱의 x제곱과 x제곱분의 일의 합이 사고요. 얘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x는 양수고요. 얘도 당연히 우리가 변형을 해야 될 텐데 플러스일지 마이너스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얘를 봤더니 플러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죠? 예. 그래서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여기서 한번 바로 변형을 한번 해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제곱에 빼기 삼에 x 플러스 x분의 일, 예, 이렇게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보죠. 여기는 그러면 자, 변형 한번 해볼까요? 어, x제곱에 x제곱분의 이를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어이구, 예, 이가 되겠죠. 그래서 요놈이 사기 때문에 여기다 바로 쓸까요? 예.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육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x 플러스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됩니다. 근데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못 나와서 이렇게 루트 육만 나오겠습니다. 자, 따라서 왜 자꾸 이, 그냥 옆으로 써야 되겠는데 <laughs> 왜 자꾸 왼쪽으로 밀렸을까? 자, 루트 육 세제곱하면 육 루트 육이죠. 루트 육이니까 삼 루트 육이 돼서 답은 얼마다? 네, 삼 루트 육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마찬가지죠? 뭔가 방정식이 주어졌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뭔가 역수꼴이 이렇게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매뉴얼처럼 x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x는 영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x로 나눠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건 뭐 자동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예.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삼. 일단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얘는 좀 산만하니까 친구들끼리 모아볼까요? 예, 세제곱은 이렇게 x 세제곱끼리 친구입니다. 그래서 괄호로 한번 좀 묶어드릴게요. 예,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그 다음 요렇게 친구죠. 요렇게. 예, 요렇게 친구입니다. 그래서 요건 삼으로 잠깐만 묶어볼게요.
네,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뭐 칠은 뭐 그냥 외롭네요. 친구가 없나 봐. 음. 자, 그럼 하나씩 자, 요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일을 변형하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x분의 일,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저 삼 구해놨죠? 예, 삼의 세제곱 이십칠. 삼 구해놨죠? 삼, 삼은 구가 돼서 얼마? 네, 열여덟이다. 이렇게 하나를 구할 수 있었고, 제곱도 그냥 구해버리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뭐 자동이니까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빠르지 않을 겁니다. 예, 얘는 뭐 변형이 풀마 두 가지가 있는데 플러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놈은 어디 갔니? 어, 삼이니까 삼의 제곱 구가 되나요? 네. 그래서 얘는 얼마다? 칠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 요놈 우리가 미리 해놨죠? 열여덟. 요놈 미리 해놨습니다. 칠. 예, 그러니까 삼, 칠에 이십일. 빼기 칠까지 해주시게 되면 삼십구에서 칠을 빼면 얼마? 네, 삼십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양수 x에 대해서 자, 요런 놈이 하나 주어졌습니다. 써먹으라는 얘기겠죠? 근데 요 놈을 구하라 했습니다. 자, 좀 막막합니다, 여러분들. 자, 좀 막막합니다. 먼저 얘는 여러분들이 아, 무조건 인, 저 인수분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그래서 얘를 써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이렇게 하면 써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플러스도 모르고 마이너스도 몰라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그 뜻은 아닙니다. 맞죠? 예, 그 뜻은 아닙니다. 그럼 일단 문제 쪽으로 먼저 한번 가보죠. 예, 문제 쪽으로 가서 아, 얘는 도대체 뭐지? 이, 이 상태로는 분자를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쪼개봅니다. 이렇게 쪼개면 x세제곱. 자, 이렇게 쪼개버리면 이 엑스. 자, 이렇게 쪼개버리면 x분의 이. 이렇게 쪼개버리면 x세제곱분의 일에서 아, 이제 친구가 보입니다. 아, 얘는 이렇게 해야 돼요. 지금 분자 자체를 뭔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건덕지가 없어요. 그 친구가 여기 있죠. x세제곱, x세제곱분의 일이고요. 여기 있는데 요놈을 이로 좀 묶어보죠. 느낌 나오시죠? 오케이, 오케이. x 플러스 x분의 일이 보이는 거죠. 혹시 안 보이는 사람을 위해서 한 번 더 변형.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x분의 일에다가 얘까지 더하면 예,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좀 줄일까요? 예, 여기까지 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x 플러스 x분의 일이 필요한 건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거 인수분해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얘가 아니라 만약 얘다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요 값이 뭔가 주어졌어요.
우리 변형하는 거 배우셨죠? 예, 변형하는 거 뭐죠? 중요하니까 빨간색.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x 빼기 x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 네, 요렇게 우리가 변형하는 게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걸 이용해야 됩니다. 즉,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죠? 예, 제곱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x 자리에 x제곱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변형이라, 어, 변형이라는 놈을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아이디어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요 놈으로 보지 마시고 요 놈으로 한번 더 봐달라. 왜 줬을까? 그냥 냅둘 걸. <laughs> 예, 그렇게 이용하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아이디어죠. 그 요 놈을 우리가 제곱을 하면, 요 놈 제곱하면 삼십이가 되나요? 그러니까 삼십육이 돼서 x제곱, x제곱분의 일은 풀마 육이라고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곱이기 때문에 음수가 안 나오죠. 실수니까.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겠습니다. 그 요 상태에서 요 놈을 한 번 더 여다 할까요? 예. 한 번 더 쓰자 그냥. 오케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변형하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네, 이가 된다는 것이죠. 지금 플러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요 놈은 x 플러스 얼마? 몰라. 육. 이렇게. 자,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요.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은 팔이 돼서요. 다 됐습니다. X 플러스 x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인데 양수기 때문에 음수가 못 나와서 루트 팔인 이 루트 이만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예, 끝났다. 오케이. 자, 이 루트 이의 세제곱이죠. 자, 이의 세제곱하면 팔. 루트 이 세제곱하면 이 루트 이. 그러니까 팔 곱하기 이 루트 이는 십육 루트 이가 되겠고, 이러면 그대로 이 루트 이가 돼서 정답은 십사 루트 이다. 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